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임영웅 시대에서 온 빵웅이 채널이군요. 미스터트롯 우승자 임영웅에 대해 신속 뉴스를 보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웅이 세젤 멋이네요. 지난 7일에 어머니를 위해 감독 청성우는 임영웅에게 고소한다고 선언했습니다. 임영웅의 반응이 머리를 숙이고 인정입니다. 구체적으로 감독 청성우는 어머니가 자신 조언을 안 듣지만 임영웅의 이름을 들면 당장 따라했다고 했습니다. 청 감독은 임영웅에게 어머니의 마음을 빼앗은 것으로 고소하고 싶어 했습니다. 바로 자세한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와이프 카드 쓰는 남자 최용수 전 윤정 부부와 이상 준신기로 김영구여 에스더가 함께라서 더욱 즐거운 특급 일상으로 안방극장에 신선한 즐거움을 전달했다. TV조선 가족 예능 와이프 카드 쓰는 남자야 와카남은 변화된 시대에 따라 경제력이 높은 아내가 늘어나고 있는 생활 트렌드를 적극 반영한 뉴노멀 가족 리얼리티다. 지난 7일 방송된 11회분은 닐슨 코리아 기준 전국 시청률 3.5%, 분당 최고 시청률은 4.3%를 기록했다. 이날 방송에서는 최용수 전 윤정 부부와 윤석민 김수현 부부, 그리고 이하정 박슬기 김빈우가 의기투합한 FC 와카남, 설욕전과 이상 준신기로 김영구의 기상천외 낚시 먹방, 다이어트 결심기가 펼쳐져 폭소를 안겼다. 먼저 최용수는 지난번 축구 경기에서 패배한 것을 설욕하려 아내 전윤정과 이하정, 박슬기와 김빈우, 그리고 윤석민의 아내 김수현을 데리고 FC 와카남 설욕전을 가동했다. 최용수는 농장에 심을 모종을 고르던 중 베트남 고추를 발견했고 뭐 얼마나 맵겠냐며 호기를 부렸지만 이내 베트남 고추의 화끈한 맛에 동공이 풀려 타액까지 분사의 폭소를 자아냈다. 텃밭에 도착한 최용수 가족은 밀짚 모자를 쓰고 화려한 일 바지를 입은 채 폭풍 삽질을 시작했지만 모종을 화분채 생매장하는 듣도 보도 못한 모종 심기로 모두를 경악해 했다. 이어진 저녁 식사 시간 최용수는 지난 캠핑 때의 굴욕을 만회하듯 단번에 불을 피웠고 커다란 솥뚜껑에 삼겹살을 굽는 완벽 비주얼로 감탄을 터지게 했다. 그 사이 최용수와 외모부터 입담까지 꼭 닮은 어머니가 도착했고 동네 사랑방 다운 입담을 자랑했다. 특히 최용수 어머니는 노래 한 곡 해달라는 최용수의 부탁에 정색했지만 방송 타면 임영웅이 볼 수도 있다 는 손녀의 말에 곧바로 찔레꽃을 선곡, 완창하는 맹활약으로 포복절도하게 했다.
그런가 하면 신기루와 이상준은 최근 건강에 이상을 느꼈다는 김영구를 데리고 여에스더를 찾아갔다. 김영구는 여에스더에게 얼마 전 소파에서 기절을 했다는 일화와 현재 건강 상태, 가족력 등을 설명했고 이를 들은 여에스더는 45세 경 심근경색이 올 가능성 크다며 13년 남았다는 시한부 선고로 김영구를 오싹하게 했다. 한편 와이프 카드 쓰는 남자는 매주 화요일 오후 10시에 방송된다. 여기까지였습니다. 이에 대한 무슨 생각하는지 아래에서 코멘트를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뉴스를 좋아하시면 좋아, 그리고 구독 누리세요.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